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 현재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량 하락을 해주면서 오 거래일 연속 좀 하락해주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밑꼬리 달리면서 살짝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자, 어제 이렇게 음봉으로 정확히 이때 상승이 나오고 나서 한번 눌리고 다시금 올라왔던 이 맥점 부분이죠. 이 자리를 좀 이탈을 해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좀 보여주나 싶었지만 현재 여기 빨간색 선인 장기평선 지지 받아주면서 다시금 좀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좀 매물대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여기 비각 부분에서 이 차의 상승이 좀 나와줄 수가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현재 구간 좀 피보나치로 보시게 되면 정확히 여기 영 점 육일팔 자리 이 자리에서 이때는 지지 받아주었지만 현재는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좀 저가 부분이긴 하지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확실하게 올라와 주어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또한 이때의 음봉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개미털기를 진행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우리 엑시인피니티 제가 첫 번째로는 최적의 물타기 구간과 두 번째로는 시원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실제로 여러분들과 우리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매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정확히 이때죠. 제가 그어놓은 비각 부분 일월 일일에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추천을 드리면서 현재 하락이 나오더라도 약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죠. 자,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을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제가 일월 일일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약 이천칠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제가 작년 이십오 년에도 우리 엑시인피니티 꾸준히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수익을 좀 공유해 드렸죠. 사월 십육일에 삼천오백만 원가량 매수 진행하면서 오월 십사일에 육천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었는데, 자, 사월 십육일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인데 제가 그어놓은 비각 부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우리 엑시 인피니티가 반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좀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 부분 보시면 오월 십사일이죠. 자, 오월 십사일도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때입니다. 우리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여기 상단 비각 부분에서 상승이 나온 이후 조정을 좀 받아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제가 매도를 좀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약 이십팔 일 동안 칠십일 퍼센트라는 수익을 작년에 좀 공유를 해드렸죠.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아까 일월 일일에 약 이천칠백만 원가량을 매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비각 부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반등을 보여주면서 현재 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하고 있죠. 자, 하지만 제가 왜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 엑시 인피니티는 다시 한번 이 차의 상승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저가 부분에서 물타기를 하면서 최고점 매도 부분에서 매도를 해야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또한 이 차 폭등이 나올 때 최고점 매도가는 어느 부분인지 이러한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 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올 때 답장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는 이유는 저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그동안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나서 빠르게 물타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 차 상승이 나올 때 전부 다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실시간 뉴스까지도 이렇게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하셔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저는 단타 코인들로 시드머니를 복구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사이버코인 매수가 팔백육십칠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바로 장대 양봉 나와주고 다시 한번 개미 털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몇 시에 연락드렸죠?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매수가 팔백육십칠 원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연락드리고 나서 매수가 팔백육십칠 원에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 진행하면서 오늘은 오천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매도가는 천이백팔십육 원이죠. 자, 차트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히 이 고점 부근 천이백팔십육 원의 매도를 진행하면서 오늘은 약 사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잠깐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정확히 여기 장기평선 부분인 천이백팔십육 원짜리 이 자리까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우스워 보이시는데 이거 열 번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뉴스까지도 이렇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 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전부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가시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좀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